최강!
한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를 꿈꾸고 있는 대학생 배진주.
신예원입니다. 저희가 가수라는 꿈을 키우면서 정말 힘들 때마다 한화 이글스의 경기를 보면서 정말 많은 에너지를 받았었는데요.
실제 경기에서 선수분들을 직접 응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공고를 보고 설레는 마음으로 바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받았던 만큼 에너지를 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진짜 정말 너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